<laughs> 이 순간에도 morphing이 들어가 있네? <laughs> 오늘은 새 지역으로 가는 날. 여기가 새 지역인가? 새 지역인데 뭐 똑같네? <laughs> 황사가 더 짙을 뿐이네? 나는 콜로니 4에 대한 실로 놀라운 진실을 밝혀냈다. 배신자는 저 우주에 있다. 이렇게 계속 우주의 흑막을 자꾸 주입시키니까 오히려 반감이 드네? 이거 다 오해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사람들 다 엉뚱하게 오해하고 있는 거 아니야? 미국스러운 포스터 한 장. 안 해볼 수 없지. 아! 스텔라 블레이드 구매창으로 넘어갔어. <laughs> 철저하구만. 디테일에 감명받았습니다. <laughs> 예? 전화를 받고 끊는 데 있어서도 morphing이 들어가 있어. 여기 스테이지는 황무지가 아니라 지하철인가? 이거는 여전히 안 나간단 말이야.
여기서 또 보다니 반가운걸.
이땐 또 나가고. 쿨 타임이 있는 건가? 아! UI 잘 보니까 지금 UI 보면 지금 내 바로 밑에 저거 있잖아, 요거. 저거네. 쿨 타임이었네. 돌진기가 쿨 타임일 거라는 생각을, 아, 좀 <laughs> 그냥 내 취향인 것 같아. 이런 액션 관련된 행동들을 쿨 타임화 시키는 걸 내가 진짜 극도로 싫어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행동을 함에 있어서 직관적으로 이렇게 알기 어려운 것들. 나는 딱 나랑 상대방만 보고 싶은데 UI로 확인해야 되는 것들이 늘어날수록 진짜 극도로 막 치를 떨고 싫어하거든. 딱히 어떤 게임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잠깐, 이 무슨 소리가...
와!
위쪽으로 가서 주변을 살펴보는 건 어때?
알았어. 위쪽으로 가서 주변을 살펴볼게. 뭐 이거 공격하라고? 안 되는데? 점프하면 되는구나. 죽었던 동료들이 되살아났다. 시신을 탈취해 조종하는 것 같다. 이 상자는 참 곤란한 상자야, 그지? 물건을 보관하고 뚜껑을 닫고 다시 열면 물건이 다 튀어나와. 차차차차차. 그거를 어떻게 하면 팔 수 있었던 걸까? 물건을 일일이 꺼내기 귀찮으셨다고요? 그럴 걱정이 없습니다. <laughs>
터널에 피아노 소리가 울려 퍼졌을 때가 언제였을까?
터널에 피아노, 아, 피아노가 있구나. Drugs. 왜 drugs야? 음악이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니까.
징그러운 녀석이었어. 뭐 징그럽지 않은 녀석은 없지만.
열차를 조금씩 침식한 것 같았어.
아, 어색해. 징그러운 녀석들이었어. 열차를 조금씩 침식시킨 것 같았어. 약간 캐릭터의 몸매가 많이 강조된 게임이잖아? 그건 부인할 수 없잖아? 거기다 이제 하이힐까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캐릭터의 배치라고 해야 되나? 화면 배치가 이 카메라가 멀리 갈 수밖에 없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단점인 것 같아. 원래 이렇게 한 전투할 때는 한 요 정도로 할 수도 있잖아. 요 정도 view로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하려던 말이 뭐냐면 이렇게 막 관찰하고 막 이럴 때 카메라가 너무 멀어. 그래서 눈에 잘 안 띄는 것 같아. 막 시체 같은 거 막 이렇게 뒤져봐야 되고 이럴 때. 그래서 이 스캔을 남발할 수밖에 없어. <laughs> Morphing. 이것도 morphing 때문에 지금 이렇게 조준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조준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가슴은 카메라 방향으로 가야 되니까. <laughs> 굉장한 게임이야. 우와! 왜 이러는 걸까요? 뭐야? 그렇게 지나간 거야? 아, 그냥 한 번 죽어야 되는 거네? 모두를 한 번씩 죽이고 싶어서 이렇게 만든 거네? 여기 깽값 들어있다. 가드와 회피 능력에 특화된 스파인이다. 쉽게 perfect dodge, 쉽게 패링. 옆가슴, 골, 엉덩이, 꼬무룩, 배꼽, 엉덩이. 나만의 암기법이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암기법이 있지 않겠습니까? 몰랐는데 그 김영태 김영태님? 아니 뭐 타이틀을 뭐라고 불려야 되지? 사장님? 너무 일본을 좋아하셔서 기무라 현타이라고 사람들이 놀렸다고 하더라고. 난 몰랐어. 일러계의 한 획을 그은 유명하신 분이라는 것만 알았지. 안전제일. 안전이 제일이지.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하십시오. 어?
괜찮겠어?
드디어 그들이 열심히 만든, 그치, 그렇지, 그렇지.
아직은 문제 없어.
아, 이거 뭐 입고 해야지? 아, 잠깐만. 뭘 입고 해야 <laughs> 적절할까? 이런 스테이지에 딱, 어? 아, 이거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지. 뭔가 이 스파이 느낌. 아니면 어저께 봤던 이거? 아, 이거 청바지라 불편해 보여. 신축성 있는 옷을 입어야 돼. 신축성 있는 옷을 입을까? 어우, 씨. <laughs> 진짜, 야, 진짜 자극의 끝판왕이다, 진짜.
이브, 절대 아래를 보지 마. 아, 좀!
<laughs> Easter egg가 있네? 아직까지 로프만큼 자극적인 걸 발견하지 못했어. 어디서 본 것 같아요. <laughs>
괜찮아?
어우, 씨. 아, 실패했어야 되는데.
가자. 곧 무너지겠어. 이브. 이브, 이쪽이야.
실패! 이번엔 꼭 실패해서 아까 못 본 컷신을 또 보겠습니다. 모두 실패해서 본전 뽑자!
괜찮아?
오우씨.
이브, 이쪽이야. 진짜 뛰어!
언차티드! 안 뛰겠습니다. 아! 딱히 컷신이 없네요. QA 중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다신 겪고 싶지 않은 일이었어.
고마워. 도움이 컸어.
이브에게 고맙다는 말을 다 듣다니 나쁘지 않은걸.
이게 아무래도 여캐를 플레이하는 입장에서 옆에서 남캐 목소리로 막 약간 조금이라도 flirting스러운 표현이 들리면 극도로 몸이 거부한다 진짜. <laughs> 어우, 소스라치게 싫다 진짜.
아, 이번엔 좀 쉬다 가자고.
어, 새로운 외형이 생겼다. 데일리 니트 드레스. 오, 새로운 옷입니다. 가터벨트네요.
또 무너지는데?
가자.
아, 잠깐! 천천히!
저 새끼 또 달라붙었어! 아주 귀찮구만.
이브, 잠깐 바깥을 봐봐. 자이온이 북적일 때가 그리워지는구만.
이건 뭐야? 어? 뭐야 이게? 순발력 테스트인가? 오, 마이크로한 진동이 느껴져. 웅웅웅웅웅웅웅. 이 마이크로 진동 진짜 굉장하단 말이야. 이 웅웅웅 소리가 손으로도 느껴져. 우르릉. 뽕, 뽕,
숨었나?
어? 이거 봤어, 트레일러에서. 실패해보자. 아! 오우, 씨. <laughs> 오, 재밌어. 아! 재미없어. 사람 얼굴이 잘 보면 있어. 그 베르세르크 그것처럼. 얘는 배 쪽에 있어, 배 쪽에. 사람 얼굴이 뒤집혔어. 약간 조각상처럼. 어! 뭐야, 경고 안 해줘. 패링 더 하자. 가자! 오우씨. 중간중간에 일부러 일부러 팬티 보여주고 말이야.
멋진 마무리였어.
아이, 못 말려, 못 말려. 굉장히 의도적으로 고맙습니다. 버스트 스킬 해방. 프레임 회피나 이런저런 대응을 정확하게 하면 버스트가 충전되고 버스트 스킬을 쓸 수 있다. R1을 홀드한 채 세모, 네모, 동그라미 또는 X를 눌러 원하는 버스트 스킬을 사용한다. 반격과 역조 스킬의 발동 후 성공한 세모 플러스 동그라미를 눌러 적을 추가 공격한다. 반격의 선택지를 하나 더 주네? 진짜 내가 왼쪽 아래 저 UI를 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싸우는 내내 <laughs> 어쩔 수 없긴 한데, 왜냐면 이제 캐릭터의 이 외형을 가리는 UI는 사람들이 싫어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확실히 좀 보기 어렵긴 해. 거기다가 지금 게이지가 하나 더 추가됐잖아. 그냥 게이지가 부족하구나 정도는 인식할 수 있어. 대충 이렇게 쓱 보고. 물 뿌리기?
오, 좀 닦였어. 오, 피가 닦였어. N7ER5.
네이티브 레벨로는 통신회선 해킹은 무리일 텐데.
어? 목걸이에 010이라고 써있어. 뭘 의미하는 거죠? 다음 옷을 입을 때가 됐어. 스킨 갈아 끼는 속도가 지구에서 가장 빠른 게임. 이번엔 이 옷을 입고 간다! 오우, 이것도 씨. 오우. 와! 카운터 체인. 반격에 성공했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와, 또 있어 그러면 여기? 와, 씨. 점점 액션이 복잡해지네.
일단 통로부터 살펴볼까?
일단 통로부터 살펴볼까? 야, 근데 저런 작은 애니메이션 하나하나가 되게 감각적이야. 셀이 들어가면서 팍 터져 나오고 푹 이렇게, 어? 뭐 이렇게 뺑 돌아가게 디자인했겠지. 쉽게 막 먹을 수 있게는 안 만들었겠지. 그럼 그렇지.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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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문 열어. 선생님, 문 열어요. 아하. 굉장히 이런 퍼즐들은 익숙한 triple A의 맛이야. 이게 확실히 $70 게임이긴 해. 응? 이 게임 안에 바이오하자드도 있고, 언차티드도 있고, 갓 오브 워도 있고, 니어 오토매타도 있고, 베요네타도 있고, 모든 게 다 들어있어. 그러면서 이렇게 underboob도 보여주고.
이건 이벤트 트리거라고.
이벤트 트리거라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려가면서 싸우는 거? 너무 익숙한 맛이야. <laughs> 많지. 아이, 언제 달라붙었어. 아이씨.
갑자기 너무 조용한데?
아이씨, 조용히 해. 보스전인 거 나도 알아. 이건 또 뭐야? 모구인가? 오, 역시 이 스킨이 오라. <laughs> 패링 채워야 되는데 이렇게 죽이면 안 되는데. 패링 채우겠습니다. 바닥에 불이 생기네.
패링 한 번 더. 착하지? 오케이! 역시 이 스킨이 맞아. <laughs> 자, 이제 보스를 잡았으므로 스킨을 돌려놓겠습니다. <laughs> 가보자. 이런 걸 허용하는 게임.
이런 물에 잠겨있나?
헨타이킴의 이 세계관에 적응돼서 브금도 이제 아주 익숙해. 워닝.
뭐야? 여기야!
아! 성공하고 말았어! 실패했어야 되는데. 아, 미안합니다.
괜찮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시 할 수 있어요. 스킨 바꿔달라고? 아까 나쁘지 않았는데? 이게 치마라는 걸 입혀놓으니까 또 시각이 바뀌는 것 같아. 이걸 들춰봤을 때 그 민망함이 그냥 대놓고 이러고 있는 것보다 몇 배는 올라가는 것 같아. 이게 대놓고 이러고 있는 것보다 치마로 가려져 있다가 살짝 막 이렇게 드러날 때가 훨씬 민망해. 인간의 심리인가? 실패해보겠습니다. 이거 봐. 아까는 저 치마 사이로 이렇게 어? 어? <laughs> 방금 이 장면 다시 한번 감상하시죠. 여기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살짝 살짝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잠깐 싹 보여주고 훨씬 민망해 이게. 어이 잠깐만, 이거 봐. 방금도 <laughs> 계속 드러나. 이거 봐, 이거 봐. 지금도 계속 드러나 있는 것보다 이게 훨씬 이상하다니까. <laughs> 졸라 웃겨 이 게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일부러 일부러. 헨타이 김. 아, triple A 맛. 수많은 triple A가 한 작품 안에.
<laughs> 진짜, 아, 플레이할수록 웃겨 죽겠어, 진짜. 이번 보스전은 요거 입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한 챕터에 스킨을 몇 번 갈아입는 거야? 자, 그럼 우리 모두 알파 네이티브를 잡으러 가볼까요?
여긴
구시대의 오수 정화장치야.
오수?
그리고 침식의
역시 씹덕 게임 Easter egg가 많아.
그래, 이제 어쩌지?
우선 군체에서 구해.
어?
이 노이즈는
왜 팔이?
타키.
이름이 타키야?
이브, 저건 알파 네이티브야.
어, 이거 너무 코지마인데?
그럴 리가.
이거 너무 말레니아인데 또 심지어? 아니 뭐야, 이거는 아이비스인데? <laughs> 잠깐만. 익숙해! 오, 3페이지까지 있나봐. 여기까지 연습이었나? 설마 이건 맛보기고 나중에 또 싸우나?
안 돼!
근데 왜 실제 사람 몸이 아닌데 아파하는 거야? <laughs> 오, 날개가 두 개가 됐어. 헬멧도 벗었어. 아. 아! 총알이 없어! 아! 다음 이제 승리의 스킨을 입어볼까? 넌 날 이길 수 없다. 알파 native? 알파 female이 간다. <laughs> 뭐야? 엥? 아, 점프, 점프. 오, 기본 카운터. 너만 똥 잡아? 나도 해. 나도 해.
아, 기술 못 썼어. 아이, 이 새끼 페이지 넘어가 버렸어. 오, 점프해서 다 피했어. 어, yes! 띵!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 나 총알 없다고! 기술이라도 쓰자. 슈퍼맨 펀치! 점프할 걸 그랬나? 아, 왜 기술 안 나가? 페이지 넘어가서 그런가? 이 새끼가 어딜. 빵! 띵! 다시. 마무리하자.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았어. 빡! 빵! 한 번 더! 가자, 이제. 다 했다.
오, 뽑아냈어. 잘 놀다 갑니다. 재밌다. 얘는 진짜 잘 만들었다.
알았어. 부탁이 있어.
어우, 얼굴이 다 이렇게 성형미녀들이라 표정 연기할 게 없다, 야.
기억을
<laughs> 분위기 깨서 미안한데.
마더스 기억으로 보내줄 수 있어. 우주로. 약속할게, 타키.
아, 저때 딱 죽는 순간 띠로롱 소리가 나야 되는데. <laughs> 그러면 너무 장난스럽겠죠.
강화 부대원이 알파 네이티브로 잠식되는 일이 발생하다니. 그녀의 메모리 스틱을 볼 수 있겠나? 검은 날개가 달린 네이티브가 이번 하이퍼셀이 잠든 곳은
그래서 이제 하이퍼셀 구하러 또 가는 거야?
놈과 싸워봐서 알겠지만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니라고. 이런 과오는 반복되어선 안 돼.
방금 뭐라고?
아니야.
이게 진짜 너무 그냥 어우 창피해. 씨. 숭해 숭해. 이건 그냥 속 빠지잖아.
매몰된 폐허라는 곳이야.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 그 약간 일본 사람들처럼 뻔뻔하게 나가야 돼. 남자가 팬티를 보는 게 어때서?
알겠어.
말하면서 어? 좀 봅시다. 아! 시미켄처럼 나가야 돼. 안 그러면 진지해져가지고 진짜 개 변태 쓰레기처럼 보일 수 있거든? 기분 좋게 얘기해야 돼 그냥. 좆됐다. 느낌표 또 시작이다. <laughs> 새 지역 갔다고 또 난리 났다 야.